안녕하세요. 탄탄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충북 제천시 구학리에 위치한 사과나무와 함께하는 토지입니다. 현재 약 오백오십 주의 팔 년생 사과나무가 식재되어 있으며 무사 약 이백오십 주, 홍로 약 백오십 주, 미얀마 품종 약 백오십 주입니다. 주인분 말씀에 따르면 연수익 약 칠천에서 팔천만 원 정도를 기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뒤로는 산이 병풍처럼 둘러져 있어 바람을 막아주는 천연 방풍림, 앞으로는 제천천이 흐르는 물맑고 공기 좋은 자리입니다. 과수원의 주 진입로는 폭 약 삼 미터의 콘크리트 포장도로로 접근성도 좋습니다. 앞에 있던 기찻길과 구학역이 철거되어 과수원까지 들어오는 접근성도 좋아졌습니다. 또한 원주 제천 국도가 왕복 사 차선으로 확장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도를 보시면서 주변 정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곳에서 제천 아이씨까지는 약 팔 분이 소요되며 제천 시내까지는 약 이십 분, 원주 시내까지는 약 삼십 분이 소요됩니다. 국도가 넓어진다면 이 시간이 더 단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과수원에서 탁사정 계곡까지는 차로 약 삼 분이 걸리며 배론성지까지는 약 칠 분이 소요됩니다. 주변에 전원주택, 카페, 펜션, 식당 등 입지가 활발한 지역입니다. 우리 과수원 기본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제천시 봉양읍 구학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면적은 두 필지 합쳐서 총 이천사백팔십 평입니다. 지목은 전이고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에 있습니다. 매매가는 팔억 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탁월한 자연환경과 수익성 있는 사과 과수원, 귀촌 귀농 전원 생활을 꿈꾸시는 분들께 안성맞춤인 땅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지금 바로 위에 있는 번호로 매물 번호와 함께 문자 주시거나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